두 바퀴 돌아야 돼.
아니 근데 코스는 어떻게 맞아 맞아 코스는 알려줘요.
아, 코스. 야, 뛰어. 일단 뛰어봐. 일로 와봐.
아, 이거 어떻게 이겨? 다 똑같이 뛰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
가는 속도 빠른 사람이 이기는 거임. 가는 속도 빨리 하면 이기는 거.
어, 이겼어.
<laughs> 야, 이렇게 한 바퀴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한 바퀴 몇 바퀴.
<laughs> 두 바퀴. 어, 크게 두 바퀴. 준비.
뭐야, 총소리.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laughs> 키 엉켰다. 아, 잠이 덜 깨갖고. 아, 에이.
야, 겁나 열심히 뛰어.
<laughs>
한 바퀴 안
말세, 말세 잡아라!
아, 멈추라고! 아, 맨날 일 등 하려고 그래.
문구 일 등, 타조 이 등.
너 삼 등이다.
어, 말세 삼 등.
꼴등.
내가 삼 등이야.
어, 아니야.
아, 내가 삼 등이야! 아, 내가 삼 등이야. 이거.
<laughs> 한다.
진짜.
아, 이겼네, 이겼네. 내가 이겼어. 말세야, 미안하다, 언니가.
아닌데? 추월 되겠는데? 어우, 말세.
두 바퀴야?
어, 두 바퀴.
야, 이 새끼야, 따라오지 마!
<laughs> 둘이 거의 똑같은데?
말세가 이겼는데?
아, 따라오지 마!
말래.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나야.
어, 아, 라기가 이겼어.
아, 말세가 봐줬네. <laughs>
두 번째는 경보야, 경보.
정보는 어떻게 해요?
오케이.
경보는 잘 봐, 여기까지야. 내가 여기, 여기 먼저 와 있을 거거든.
이렇게 가야 돼?
해요 빠르게 해요.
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어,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늦게 들어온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어, 그걸로 가자.
아, 오케이.
느린 거 느린 거.
어, 어, 늦게 들어온 사람이 이기는 거야. <laughs> 준비.
잠깐. 어, 어.
<laughs> 집중하는 거 봐. 야, 타조가 진짜 개고수야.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저기 갔네? 아 나는 조금 하고 나서 갔다.
어디로 가야 돼?
저기 그런님 있는 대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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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졌네? 왜 이렇게 느려?
<laughs> 나 졌네 하면서 개웃기네.
<laughs>
어? 나 이거 움직이긴 하네? 이렇게 하면?
어, 어, 야, 야. 야, 농팡 마지막에 애쓴다. <laughs>
어, 나 멈췄다.
농팡 꼴찌.
나 탈락.
아, 말세 탈락?
어, 저 멈췄어요.
오케이, 말세 탈락, 농팡 꼴찌.
아싸. 아니, 말세, 말세가 꼴등이죠. 탈락이니까.
<laughs> 아,
그 중요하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탈락.
락이 삼 등.
너무 웃겨.
아, 뭉그랑.
아, 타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타조 아니, 근데 어떻게 처음부터
이렇게 잘해?
야, 문구 이 등, 타조 일 등.
그렇게 느리게.
<laughs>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저게 가능해? 아니, 나는 안 되던데?
타조가 겁나 잘해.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아, 개고수라.
아, 이거 한 번 더?
진짜 이거 못했으면 어쩔 뻔했냐고.
아, 이게
아니다.
<laughs>
정정당당히 하려면 이제 끝내고 이제 무궁화 꽃이 하자, 빨리.
내가 여기서 술래야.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내 쪽으로 오면 되고, 봐봐.
이거 해?
어, 뛰어서 그냥 여기까지 들어오면 돼.
묵.
창고로 들어오면 돼, 알았지?
아,
네.
네.
야, 자, 좀만 뒤로 갈게. 오케이. 아니, 농팡. 아, 진짜. 한다. 어, 야, 누구야? 잠깐 봤어, 나 지금 끝에 누구야?
아니야, 아니야.
아, 겹쳤어.
<laughs> 딱이래.
아니라고!
야, 락이래, 나와.
주라기, 주라기, 주라기. 주라기, 주라기야, 이거.
<laughs>
양심껏 빠집시다.
아니, 개 열심히 해.
아, 아닌데!
아니,
가줬어. 문구, 문구, 문구 농팡 걸림.
어, 들려, 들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락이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어, 말아, 어.
어, 야, 말세 걸렸다.
이건 말세 걸린 것 같다.
딱 걸렸다. <laughs>
어, 다 들어왔어. 타조 남았네.
무궁화 꽃.
주라기 자연스럽게 경기하는 것처럼 서 있네.
<laughs> 아, 타조 잠깐만, 씨, 겁나 잘하네. <laughs> 들어왔어.
아, 짜증나.
아, 개웃기다.
타조 겁나 잘하네.
가자.
아, <laughs> 락이야.
<laughs> 왜? 왜?
<laughs>
한 번만 봐줘, 빨리 한 번 더 해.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봐주는 게 아니고 나 안 그랬어.
아이씨.
어, 야, 농팡 나와. <laughs> 욕심 부렸다.
걸렸다. 내 눈엔
아니, 이건 걸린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양아치 됐어. 아, 락이 되게, 되게 애매해.
락이가 제일 걸리는데?
아니라고!
나 녹화 킬까, 그냥?
어, 말세 나와. <laughs>
아, 안 돼, 안 돼, 빨리.
락이 움직일 생각도 안 해.
야, 타줘?
락이 전략 바꿨어.
아니, 타줘가.
이걸로 조금씩 움직여서 들어가는 걸로 전략 바꿨어.
야, 들어가, 들어와서 들어가라.
타줘가.
씨. 하나, 둘, 셋 하면서 내가 행동 모션 하나를 하면은 그걸 나랑 똑같은 걸 해야 되는 거야.
아, 재밌.
아,
음, 약간 가위바위보 일심동체. 아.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약간 그거, 그거 갈아, 갈아,
오케이.
다 나란히 섭시다, 그러면.
갈아 끼겠나?
하나, 둘, 셋. 오!
아, 다
야, 문구 살았어.
끝.
야, 문구 끝... <laughs> 끝났는데?
뭉구님 우승.
야, 사실 이제 끝났어. 할 게 없어.
그럼 뭐야?
그럼 이제 시상식 하죠.
시상식? 말세 삼 등, 락이 사 등, 농팡이 꼴찌였어?
응. 나 다 졌잖아.
<laughs> 클창에다 맨 끝에 자리 하나 남은 데다 넣어줄게.
몽구님.
<laughs>
몽구씨 너무 좋아하는데?
몽구님. 몽구님, 저 여기다가 잠깐만 구경 한 번만 시켜주세요.
아니 이거 세레모니 이거야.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어, 그 해체야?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들 흩.
뭐야 끝이야?
아니 무슨 폐회사도 없고 개회사도 없고 <laughs> 이게 뭐야?
아니, 갑자기 시작했다가 갑자기 끝나요?
<laughs> 아, 맞다. 구독자 삼백 명 감사야 이거.
그러니까 영상 만들려고 한 거 아니었어 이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영상각을 하나도 못 느꼈는데 난?
이거 영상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아니,
이거 영상각 겁나 나왔어.
그랬어요?
우리끼리만 재밌는 거 아니에요? 아.
아, 그 재밌으면 됐지.
우리 야 그게 완전 그들만의 리그야 이거.